안녕하세요. 수학 읽어주는 분당 강쌤입니다. 사십 강 시작합니다. 거필택린, 치필유덕, 좋은 벗을 사귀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거필택린, 살 거자가 쓰였습니다. 거주지에 쓰이는 거자입니다. 반드시 필자가 오랜만에 또 나왔네요. 가릴 택자가 쓰였습니다. 선택이라는 말에 쓰이는 글자입니다. 이웃 린자가 쓰였습니다. 가까운 공원인 근린공원 등에 쓰이는 린자입니다. 합치면 거처는 반드시 택해야 한다 이웃을 이 되겠습니다. 취필유덕, 나아갈 취자가 쓰였습니다. 성취감에 쓰이는 취자입니다. 반드시 필, 있을 유, 클 덕자가 쓰였습니다. 세 글자 다 수학에서 많이 쓰이는 글자입니다. 합치면 나아감은 반드시 있어야 한다 덕스러움이가 되겠습니다. 전체 독해를 해보겠습니다. 거필택린 취필유덕. 거처는 반드시 이웃을 가려서 정하고 행동함에는 반드시 도덕적인 친구와 같이 해라 가 되겠습니다. 도덕적인 친구와 이웃 등을 사귀어야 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분당강쌤입니다. 앞에 오빠강쌤의 해설 잘 들으셨나요? 거필택린, 취필유덕. 거처는 반드시 이웃을 가려서 정하고 나아갈 때는 반드시 덕이 있는 사람에게 가라는 의미입니다. 선량하고 바르게 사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 거처를 정하고 그런 사람들과 함께하라는 의미인데요. 특히나 아직 가치관이 완전히 형성되지 않은 학생들에게는 더욱 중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교재에도요, 소개되었듯이 맹자의 어머니는 맹자의 교육을 위해 거처를 세 번이나 옮겼다고 해요. 날마다 보고 접하는 사람들이 다르고 생활이 다르기 때문이었죠. 어떤 상황에서도 나만 잘하면 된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쉬운 일은 아니죠. 특히나 앞서 말씀드렸듯이 가치관이 온전히 형성되지 않은 어린 나이일 때는 더욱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머무르는 장소를 정할 때, 또 함께할 사람들을 생각할 때 오늘 배운 내용들을 염두에 두면 좋겠습니다. 책 백 퍼센트 활용하기입니다. 교재를 보면 친구를 괴롭히며 즐거워하는 친구들의 모습이 보이죠. 이렇게 옳지 못한 친구들의 행동을 보게 될 때 나는 어떻게 행동을 하는 것이 좋을지 생각해 보세요. 자, 두 번째 미션입니다. 혹시 친구들의 괴롭힘으로 힘든 적이 있었나요? 만약 있었다면 어떤 상황이었는지, 그 상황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부모님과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아직 해결을 하지 못했다면 이러한 부분도 솔직하게 부모님들께 말씀드려보세요. 자, 교재에 나오는 단어를 하나 골라보세요. 국어사전에서 이 단어가 활용된 문장을 찾아보고 그대로 적어보세요.